여러분들이 좋아요 누른다고 해가지고 제 통장에 돈이 쌓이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도 이 동영상 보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또 힘을 받아가지고 열심히 동영상을 제작하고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망원을 산 이유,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가지 못하는 저 미지의 세계를 끌어들여서 사진을 찍을 수 있거든요. 자, 요 사진은 한라산을 찍은 거예요. 한라산 뒤로 태양이 넘어갔고 그 다음에 태양빛이 막 옆으로 삐져나오는 거를 위에서 구름이 막고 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아래 위로 한라산과 구름의 데칼코마니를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사진이죠. 야, 너무나 멋있는 그런 실루엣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 사진은 제가 찍었지만 이 풍경은 아, 자연이 만든 거죠. 그만큼 자연이 위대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사진이에요. 찍으면서도 기분 좋았고 찍고 나서도 보면서 웅장하다는 느낌이 드는 그런 사진입니다. 이거를 그냥 봤을 때는 이게 뭐야 하겠지만 이게 한라산 정상이야 라고 얘기했을 때는 좀 더 의미 있어지고 깊이가 느껴지는 그런 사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여기서 한 가지 더, 여러분들이 아, 구독자들의 사진을 받아서 제가 한번 평가하는 그런 순서를 가지면 어떻겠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 저는 남의 사진을 글쎄요 그렇게 잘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의 사진을 절대로 평가하지도 않습니다. 네. 내 입에서 안 좋은 얘기도 나올 수 있거든. 남의 사진을 보고 안 좋은 얘기를 안 하는 게 저는 사진에 대한 저희 겸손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제 사진만 보고 제 사진만 보정을 합니다. 남의 사진을 잘 안 봐요. 그래서 물론 제 사진을 보고 여러분들이 어, 별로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또 좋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겠고, 그냥 저는 제 사진을 찍는 사람이에요. 그렇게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한라산 뒤로 넘어가는 태양이죠. 아, 뭔가 동그란 과자를 아삭하고 베어먹은 듯한 그런 모습의 태양이 연출이 됐어요. 그냥 저는 약간 좀 극단적인 그런 사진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되게 극단적이잖아요. 밝은데 밝고 어두운데 확 어두워버리는 이런 극단적인 모습도 한라산이라는 거. 그리고 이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한 오백 밀리미터 정도 돼야지 찍는다는 거. 아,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오백 밀리미터로 당긴 다음에 크롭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잘랐다는 소리죠. 그리고, 어, 밝은 데를 어둡게 만들어 주면서 달을 찍어봤어요. 달도 꽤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아, 많은 분들이 알에프 백오백 렌즈를 리뷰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써보니까 뭐 당연하죠. 지금 나와 있는 그 어떤 줌 렌즈보다도 아주 훌륭하다. 화질도 좋고, 어, 빠르고, 어, 되게 좋아요. 아, 요즘 나온 렌즈니까 당연히 좋겠죠. 더 이상 어떻게 할 말이 없습니다. 결과물로 보는 게 여러분들에게 좀 더, 어, 한 발자국 다가가는 그런 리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요. 아, 이번에 보여드릴 사진은 정말 제가 오랜 시간 기다렸어요. 이런 일이 혹시 벌어지지 않을까. 네, 제가 다니는 길목에 있는 고물상인데 고물상에서 뭔가 버라이어티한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어느 날 차를 타고 갔는데 거기서 버라이어티한 일이 벌어지는 거야. 저거는 찍어야겠다 해서 백오백 렌즈 딱 끼고 막 달려나왔지. 이런 일이 내 눈앞에 벌어졌다는 게 너무 멋있는 거야. 그리고 저 뒤에 한라산이 있죠. 제 사진에는 웬만하면 저는 한라산을 넣으려고 그래요. 글쎄요, 한라산을 보고 있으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영험해 보여. 저 뒤에 한라산이 있고 그 앞에 고물상에서 뭔가 고물을 치우고 있어요. 그런데 이 고물이 이게 자동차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어, 뽑기차가 <laughs> 이제 뽑기처럼 들어 올렸는데 막 오일인지 물인지 이렇게 두두두두두 새고 있는 거야. 이 모습도 너무나 역동적이고 멋있는 거야. 그래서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내가 여기서 정말 찍어야겠다고 생각하는 그 커트를 찍었을까요? 못 찍었을까요? 그 커트는 바로 이겁니다. 미치는 거지. 내가 이 커트를 꼭 찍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찍었어요. 마치 합성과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 이 지금 뽑기차, <laughs> 뽑기차라고 부를게요. 이게 뭔지 모르, 크레인이라고 해야 되나? 요게 지금 한라산을 딱 잡았어요. 저는 사실 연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 한 컷을 얻기 위해서 연사를 엄청나게 후려 갈겼습니다. 아, 연사보다도 저는 한 컷 한 컷 찍는 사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녀석은 한 놈만 걸려라고 엄청나게 찍어낸 거예요. 그러다가 딱 걸렸지. 그 자리에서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는 엘시디로 보기 때문에 그렇게 명확하지 않았는데 이제 작업실에 들어와서 사진을 딱 봤을 때 아, 잡았다.
완전 뿌듯한 거야. 마치 아, 낚시꾼이 대어를 잡았을 때의 그 기분을 저는 아주 통쾌하게 느끼면서 사진 보정을 했죠. 여하튼간에 이 사진은 저는 아, 제목을 지어야겠다 하고 미리부터 기다리고 있던 그런 사진이에요. 제목을 지어놓고 사진을 기다리고 제목을 지어놓고 그렇게 환경이 주어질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정말 한 이건 이 년 기다린 것 같아요. 한라산은 다시 뽑을 수는 없습니다 라는 제목이에요. 환경을 보호하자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가장 상징적인 게 한라산이잖아요. 한라산은 다시 뽑을 수 없다는 거지. 한번 지저분해지고 파괴되면은 다시 복원할 수가 없다는 거죠. 하여튼 이 사진을 찍고 너무 기뻤어요. 저는 이 사진 한 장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삼백만 원 넘는 렌즈도 이 사진 하나면 됐어. 그 다음에 오백 밀리미터로 또 어떤 사진을 찍을 수 있냐. 길을 가다가 멋진 강아지를 만났습니다. 그 강아지의 프로필도 찍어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사진이죠. 어호호호호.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진의 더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은 여러분 정말 쨍하게 잘 찍혔죠. 이 사진을 이십오분의 일 초로 찍은 거예요. 바디 떨방, 렌즈 떨방도 중요하지만 본인 자체 떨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저는 웬만한 삼각대 이상 딱 서 있어. 음, 가장 인기 있는 남자 일 위가 뭔지 알아요? 돈 잘 버는 남자? 키 큰 남자? 아니야. 잘 서 있는 남자예요. 저는 아주 잘 서 있습니다. 그것도 오랫동안. 강아지 사진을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고양이 사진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 사진도 제가 찍어놓고 상당히 마음에 들어하는 사진인데, 아, 고양이가 제주도 돌담 위에 웅크리고 앉아 있습니다. 근데 그 뒤로 해가 지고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 어, 평소에 여러분들이 사진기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일단 흔들리지 않는 사진을 찍어야 되고, 그 다음에 포커싱 능력이 물론 요즘 나오는 카메라나 렌즈는 좋긴 하지만 완벽하지 않아요. 이런 사진을 찍을 때는 에이에프씨, 그러니까 continuous, 계속해서 어떤 사물을 쫓아가는 아, 그런 에이에프 시스템으로 해놓으면은 여러분들은 이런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요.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싱글 샷으로 찍어야 돼. 싱글 샷. 거기다가 뭐 눈인식으로 해놓으면은 이게 그 동물이지만은 이 고양이 눈인식 절대 못합니다. 왜? 까마니까. 그냥 싱글 샷. 그걸로 싱글 샷으로 어디든지 맞춰가지고 이 포커스를 맞춰야 돼. 근데 역광에서 포커스를 맞추기가 힘듭니다. 잘 안 맞춰져요. 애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리고 그게 시간이 되게 오래 갈 수도 있어요. 물론 제가 지금 쓰는 카메라가 이오에스 알, 캐논의 가장 최신 제품이고 거기다가 백오백 렌즈, 가장 최신의 아, 렌즈지만은 그거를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얘가 포커싱이 안 돼. 갑자기 먹통이 돼버려. 그럴 때는 계속 반셔터를 눌러서 잡습니다. 그게 안 될 때는 빨리 내가 결정을 해야 돼. 지금 얘가 먹통이 됐구나. 그럴 때는 바로 on off. 네, 카메라를 껐다 켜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포커싱을 합니다. 그러면 잡힙니다. 아, 저 파리 새끼가, 넌, 넌 오늘 뒤졌어. 씨. 내가, 내가 지금 얘기를 하는데 파리가 들어와? 그것도, 야, 이오에스 알 파이브 지금, 야, 씨, 미쳤나봐, 쟤. 죽었지. 봤죠? 내 앞길을 막는 자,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을 때 방해하는 자, 어떻게 되는지 봤지? 내 앞길을 막지 마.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어요? 안 보여?